자, 이어갈게요, 여러분. 나온 문제 또 열심히 달려가 볼게요. 십오 번 문제, 우리말 어법에 맞고 가장 자연스러운 걸 고르래요. 아이고, 어법에 맞는 문장, 자연스러운 문장 두 개나 등장했어요, 여러분. 사 번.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치? 내가 여러분에게 당부하다, 당부하고 싶다, 그것은 주변 환경을 탓하지 마라. 누가? 네가. 네가 혹은 여러분이, 아, 의미상 네가는 너무 버릇없으니까 여러분이라고 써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이 이인칭이죠, 여러분. You, 여러분이 주변 환경을 탓하지 마라 라고 누가 바랍니다. 어, 내가, 의미상 여기서는 제가 라는 말로 한번 또 바꿔볼게요. 제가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하지만 생략이 가능한 주어 나, 너, 우리, 사람들은 얼마나 생략이 가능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탓하지 말다, 제가 바란다 라고 해서 말이 돼. 근데 문제가 있다? 어디가 문제게요? 그치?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하다, 당부하고 싶다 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얘가 문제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은 것은 주변 환경을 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라고 뒤에 다시 너의 짝을 만들어 주었어야 해. 그러니까 앞에 이 주어에 대한 서술어가 없어서 나가리가 된 거지. 그러니까 항상 이런 문장을 놓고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문제가 없다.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다. 자, 여러분이 주변을 탓하지 말다. 제가 바란다. 제가 물론 목적어, 제가 그것을 바란다. 물론 여기에 그것을 넣어주면 더 좋긴 하겠어요. 더불어 자, 그것은 당부하고 싶은 것은 너의 서술어가 없어. 자, 탓하지 말라는, 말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라고 이 뒤에 너의 짝을 넣어주면 좋겠죠. 그럼 삼 번 졸업한 형도 못 푸는 문제이다. 음, 졸업한 형이 풀지 못하는 문제이다. 하물며, 그치, 부사어의 짝. 여간 뒤에 뭐가 오죠? 뭐뭐 아니다. 그치, 여간한 뭐뭐가 아니다. 부정어 서술어가 짝이 와. 하물며 뒤엔 서리적 표현. 그치? 하물며 네가 풀겠다고 덤비느냐? 그치? 뭐뭐 하느냐? 뭐뭐 하겠느냐? 서리적 표현이 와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의문문 형태가 짝이 되어요. 하물며 네가 덤빈다니! 뭐 이런 정도는 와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덤비다니! 덤비느냐? 뭐 이런 정도가 와야 되는데 지금 덤볐다. 어색하죠. 그러니까 네가 부사어 서술어 호응구거나 그러면 일 번 아니면 이 번이 답인가 봐. 그의 하루 일과를 일어나자마자 아침 신문을 읽는 시작한다. 그죠? 이상하죠, 여러분? 음, 시작하다. 누가 시작하다? 그가 시작하다. 그가 일과를 일어나자마자 아침 신문을 읽는 데서 시작한다. 그러니까 의미상의 주어 술어인데 내가 아니고 너가 아니고 사람들이 아닐 때는 반드시 명백한 주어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가 하루 일과를 시작하다. 주어를 명백하게 밝혀주어야 바른 문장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 번 저녁 노을이 지다.
그런 들판에서 농부 내외가 조용히 기도하다. 자, 농부 내외가 기도하는 모습이, 그 모습이 멀리서 누구한테 보였을까? 나에게 보이다 의 뜻이겠지. 그러니까 모습이 보이다 의 뜻이니까 충분하지. 그 모습이 보였다. 정답은 이 번. 그래서 항상 상대적으로, 물론 나에게를 넣어주면 더 좋았겠지. 그 모습이 나에게 보였다. 더 좋았겠지만 그게 없어도 의미상 해석이 가능하다고 본 거죠. 항상 상대적이다. 절대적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정답은 이 번 찍었어요. 유의사항. 주어 술어 호응. 그가 시작하다. 그치? 그러면 주어 술어 호응. 뭐뭐라는 것은 뭐뭐라는 뜻이다. 뭐뭐라는 의미다. 뭐뭐라는 것이다. 반드시 뭔가 서술어 짜게 돼야 하고요. 부사어 서술어 호응거 여간 뭐뭐하지 아니하다. 하물며 뭐뭐 일이야. 네가 아, 이런 걸 우리가 설의적이라고 부르고 설의적 표현이 호응해주면 더 좋겠죠. 정답은 이 번 찍었네요. 십육 번 갑시다. 자, 밑줄 성김과 빡빽빽함. 음, 너는 의미하셔야죠. 성김이 뭐지? 저 성은 김씨로 헛소리 하지 마시고, 그죠? 너는 성글다, 성기다, 상기다. 외웠죠, 여러분? 성글다, 성기다도 되고요. 상기다도 가능합니다. 니들의 공통점은 듬성듬성. 너의 반대말이 뭐야? 빽빽하다. 그러니까 아, 네가 지금 성글다, 성기다, 상기다의 반대 바이배다, 빽빽하다. 그러니까 반의 관계 우리한테 물은 거네. 곱다의 반의어 뭐가 가능하다? 거칠다. 손이 곱다, 손이 거칠다. 가능하죠? 무르다, 야무지다. 어, 저 정말 야무진 사람 되고 싶어요. 반의어 가능하죠? 느슨하다의 반대가 뭐야? 팽팽하다. 줄이 느슨, 줄이 팽팽. 반의어 가능하지? 몇 번 정답? 삼 번 정답. 푼푼하다를 몰랐다고 해도 나머지가 다 반의어가 되잖아. 푼푼하다는 넉넉하다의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의 관계, 네가 비슷한 의미 관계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어야 가능하겠구나. 정답은 삼 번을 찍었어요. 십칠 번 건너갈게요. 한글 맞춤법에 옳게 쓰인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네. 담궈두고 오엑스. X지. 우리 반에 뭐가 없다? 담구다가 없어. 저 펼치면 담, 구, 어, 다고지, 어가 기본형 자리니까 담구다가 되는데 담구다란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역은 나가리야. 하나밖에 안 주어주네. 기본이 뭐죠? 담, 그, 다가 기본형. 따라서 담그다, 담그고, 담그지. 네가 어차피 모음 앞에 탈락할 거니까 네가 기준 아가 올 거죠. 모음 앞에 네가 도망가면 편신 담, 너 탈락하고 기역과 담가, 담가두고 밥을 우리말에 아, 니은, 지읒, 희다도 있고 소리 나는 대로 쓰는 앉히다도 있지. 너는 원형을 밝힌 표의적, 너는 소리 나는 대로 쓴 표음적. 다만 얘는 앉게 하다, 사장으로 자리에 앉히다 의 뜻일 때. 근데 지금 밥을 앉히다, 냄비에다가 재료 넣고서 불 위에 얹다 의 뜻으로. 어머, 파이어가 엉망진창으로 그려지네. 좀 더 예쁘게 그리고 싶었는데. 가능 불가능? 가능하지. 그러니까 우리한테 뭐라 그러냐면 옳게 쓰인 거 다 고르래. 그러니까 니은이 없는 애는 답이 될 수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니은이 꼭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번은 답이 아니고 우리는 디귿이나 리을이나 미음 중에 자신 있는 하나를 맞게 되면 이 문제를 맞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그러면 불을 붓였다. 맞아요? 맞아요. 불을 붙게 하다. 붙이다에다 과거 엇 넣고 지금 다 해서 붙였다 됐으니까 붙이다. 불을 붙게 하다. 우리말에 붙이다도 있고 붙이다도 있잖아. 얘는 붙게 하다의 뜻이 없는, 즉, 아, 네가 바람을 붙이다, 천을 붙이다, 힘이 모자라다 붙이다 이랬을 거는 우표를 붙게 하다, 불을 붙게 하다, 취미를 붙이다, 취미를 붙게 하다 쓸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아, 니은도 있고 디귿도 있는 너를 골라야 되는 거구나. 정답 몇 번째가요? 사 번. 항상 이런 문제는 선택지를 잘 활용해서 시간을 saving할 것. 물론 너는 디귿이 틀렸다는 뜻이 아니라 니은이 없어서 나가리라고 제가 했어요. 그러면 자, 확인하자. 일 번은 생선도 뭐하다? 음, 의도적인 조리 방식은 조리다. 과거니까 엇 넣어서 조렸다로 써야겠죠. 물론 우리말에 졸이다가 없는 것은 아니죠. 졸이다는 첫 번째, 마음을 졸이다. 마음을 졸게 하다. 두 번째, 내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불을 오랫동안 켜두어서 국물이 다 날아간 상태도 졸이다. 국물이 쫄았어요. 아니고 국물이 졸았어요. 국물을 졸이다 쓸 수가 있지. 그러니까 너는 마음을 졸이거나 의도하지 않았는데 국물이 날아간 방식. 너는 의도적으로 국물이 날아가게 하는 조리 방식. 그래서 통조림 할 때 너를 쓸 거지. 우리말에 하느라고는 뭐뭐 때문에. 근데 여기서는 지금 내가 한다고 했는데 뜻이잖아. 그러니까 하노라고 했는데 생일상 치고 영 볼품이 없다. 그래서 비읍이 나가리가 됐고요. 너는 자 뭐라고 했느냐. 두부에 달걀 옷을 입혀서 진짜 부침개 부치다. 맞아 틀려? 맞아. 아까 살짝 제가 설명해드렸죠? 그래서 부침개 할 때는 부치다, 바람을 붙이다, 힘이 모자라다, 붙이다 라고 할 거니까 그땐 너를 쓸 수가 있겠지. 정답 사 번 찍었네요. 십팔 번 갑니다. 다음 내용과 관계 있는 성어로 가장 거리가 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만약 선택지를 우리가 읽을 수만 있다면 이거 안 읽어도 찍을 수가 있죠. 일 번 읽어봐요. 시작. 견, 리, 사, 의, 견, 봤어, 리, 이로울 리자. 이로운 걸 보면 사, 생각하다, 의, 의로울 의자. 정말 어렵죠. 이로운 걸 봤어. 뇌물을 봤어. 근데 그때 의로움을 생각하라. 무슨 뜻이야? 이로움을 물리치라고. 누군가 나한테 쭉, 음, 저 이거 백만 원이에요. 이러면서 막 줬어. 그러면서 이거 좀 도와주세요. 라고 여러분 공무원 되셨을 때 이런 청탁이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로움을 보는 순간 여러분 의로움을 생각해라. 이쪽이 포인트인 거죠. 그죠? 두 번째 읽어줘요. 시작. 와, 어렵다. 노, 겸, 군, 자. 들어봤어요? 몰라. 그럼 물음표야. 삼 번 읽어봐요. 시작. 수, 기, 안, 인. 어, 읽을 수는 있는데 낯설 수도 있어. 그러나 수, 닦을 숫자, 기, 몸기자. 자기를 닦아서, 자기를 수양해서. 자, 한문 문장에서 인은 일반적인 사람도 되지만 타인, 타인을 편안케 하다. 그러니까 뭔가 의로운 범주 안에 들어오잖아. 그러니까 이로운 걸 보면 의로움을 생각해라. 그래놓고 자기를 열심히 수양해서 다른 사람을 편안케 해라. 이런 말이 나왔어. 그러면 사 번을 읽어봐. 시작. 양상군자. 이거 못 읽으면 안 되죠. 양상군자 언제 배웠어? 미화법.
자, 들보 위에 군자님이 오셨네. 누구를 아름답게 표현한 거게? 어, 도둑이잖아, 도둑. 그러니까 너는 아, 이 번을 못 읽었을 수도 있겠고 삼 번 같은 경우도 못 읽었다고 해도 일 번 아니면 사 번 너무나 대치된 뜻이니까 둘 중에 하나가 답이야. 그래서 만약에 못 읽었으면 이걸 읽어서 여기가 도둑 얘기인지 아니면 의로움 얘기인지를 확인해서 답을 찍었어야지. 제가 설명하는 거 이해 가신 거죠? 여러분, 양상 대들보를 가리키고요. 군자가 원래 이 유학에서 최고로 목표로 하는 도덕적 완성된 인간형이라며, 그러니까 어, 법도 잘 지키고 거짓말도 안 하고 파란불에만 건너고 사람이 있으나 없으나 횡단보도 잘 보고 뭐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군자라고 부른다며. 그러니까 이걸 읽었으면 답은 일 번 아니면 사 번이겠다가 가능하고요. 읽어볼게요. 선비는 단순한 지식 습득의 목적을 두지 않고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다. 그러니까 단순한 이거 목적을 두지 않는 얘기는 이거 안 한다는 뜻이다. 오엑스. X지. 이거 하는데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한다는 뜻인 거죠. 또한 선비는 개인의 이익보다 사회 정의를 생각하며, 게임 끝난 것 같은데, 행동하고 살아간다. 자신의 인격을 완성하고 그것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평안한 삶을, 자신의 인격을 닦아서 모든 사람에게 평안한 삶을 주고자 하는 게 그들의 궁극적, 최종적 목적이래. 선비가 갖춰야 할 덕목은 많지만 상호 연결되어 있다. 자신을 낮추는 자세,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 검소하고 청렴결백한 삶 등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다. 여러분, 자신을 낮추어봐. 네 글자로 시작. 노, 겸, 군. 자, 네가 열심히 노력했다 그 뜻이야. 노력했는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는 사람 우리가 노, 노력한 겸손한 군자, 노겸군자라고 부른다는 거지. 그러니까 못 읽었을 수 있어. 다만 꼭 읽었어야 해. 그래서 노하고는 절대 해당 사항이 없구나 찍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 정답은 사 번을 찍어야 해요, 여러분. 물론 저는 여러분이 노겸군자도 읽었으면 좋겠어. 왜냐? 네가 수고로 열심히 배웠는데 첫 번째 글자라서 노로 깎는 녀석이고 겸손할 겸! 말을 겸손하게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꼭 알았으면 좋겠네요. 같이 한번 읽을게요. 이름이요. 견, 리, 사, 의. 무슨 뜻? 이름을 보면 의로움을 생각해라. 네 이름은요. 노, 겸, 군, 자. 열심히 노력했지만 겸손할 줄 아는 군자라면서 삼 번 읽어줘요. 시작. 숙이 아닌 자기를 열심히 닦아서 다른 사람을 편안케 하다. 역시 의로움의 포인트가 있군요. 네 이름은요. 양상 군자. 들보 위의 군자 도둑이에요, 여러분. 십구 번 갑시다. 다음 밑줄 친 의 중에서 기쁨의 열매. 와, 틀리면 안 돼요, 여러분. 기쁨의 열매. 무슨 뜻이에요? 기쁨이 열매다 라는 뜻인 거지. 그러니까 기쁨이 열매다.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게 이 일의 열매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 앞뒤를 주면 되게 쉬울 수 있는데 앞뒤를 안 줘서 좀 어려웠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뭘 생각했어야 해? 은유법.
기쁨이 열매다. 기쁨의 열매. 이거 두 개가 이꼴인 관계. A는 B다. A의 B. 너 없는 아 열매만 나와도 이게 기쁨을 상징하는 아 은유법 물은 거구나. 그러면 일 번 해석하시죠. 시작. 조선 이 독립국이다. 주어 술어 관계야. 조선이 독립국이다. 이 번 읽어요. 시작. 천의 명명. 그냥 의미상 하늘의 명령. 관형어 명사관계 해석 가능합니다. 두 번째, 하늘이 명령하다. 앞에 앞뒤에 뭐가 없으니까 우리가 두 가지 가능해요. 그러니까 너는 주술관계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하죠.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답인가 봐. 삼 번 읽어요. 시작. 인도주의라는 무기. 창과 방패, 인도적 정신이라는 무기. 아, 너하고 너하고 이꼬르 관계구나. 그럼 사 번 풀어볼까? 대의를 지극히 밝히다. 큰 의로움을 지극히 밝히다. 목적어 서술어 관계야. 그러니까 아, 너는 삼 번만 이꼬르가 가능해. 그러니까 조선 이꼬르 독립국 그렇게 해석하기보다 조선이 독립국이다 라고 푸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고, 천 이꼬르 명령, 하늘과 명령 이꼬르 하기가 어색하고 하늘이 명령하다 혹은 하늘의 명령이라고 푸는 것이 자연스럽고, 대의 이꼬르 극명이 아니라 대의를 지극히 밝히다가 훨씬 자연스러운데 너만 아 이거 두 개 인도주의라는 것이 우리의 무기, 얘가 방패, 얘가 창이거든. 그러니까 아, 우리의 무기, 우리의 어떤 보호막이라고 해석해 가볼 수가 있는 것이 삼 번밖에 없겠구나. 정답은 너 찍었어요. 이십 번 문제 갑니다. 자, 밑줄 친 기역과 바꿔쓰기 가장 적절한 거 그래놓고 와 얼마나 thank you야. 뭐가? 아, 도금 줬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래놓고 야, 이 지문 정말 대박. 저 깜짝 놀랐어요. 우리 문풀 때 했던 지문 일부 잘랐잖아. 킬트 의상 소개하면서 이 킬트 왜 이렇게 어, 전통 의상으로 유럽에서 많이 입는 옷인데 이렇게 아래가 교복처럼 체크무늬던 옷 기억나시죠, 여러분? 어, 깜놀이야, 그죠? 자, 너희들 소개하면서 이때 채택된 독특한 체크무늬가 각 씨족을 대표하는 의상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골라줘, 여러분. 정착이지 뭐, 그치? 자리 잡는다. 네가 정할 정자 붙을 착자 정착. 자리 잡다. 정착하다. 너밖에 없어요. 왜? 정리정돈 두 개 친구잖아. 정리정돈을 <laughs> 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일 번하고 삼 번 답이 아니에요. 이 번 언제 써요? 네가 좀 어렵죠. 정제. 이 정자가 정밀할 정자거든. 그러니까 아주 정성을 다해서 만들다. 로 글자 의미 그대로. 그러니까 아주 자세하게 정밀하게 만들다 에도 쓸 수가 있고, 그다음 두 번째 불순물을 걸러낸다 의미를 훨씬 많이 쓰죠. 그래서 원유정제. 왜 우리 기름을, 기름이 원래 그러니까 오리지널한 기름은 굉장히 불순물이 많다며 그 불순물을 걸러내고 걸러내는 작업도 아주 정밀하게 만드는, 섬세하게 만드는 너를 정제라고 부를 거지. 어, 정제? 이정제? 뭐라는 거야? 정답은 사 번 찍었어요, 여러분. 헛소리예요. 이십일 번 건너가요. 자, 다음 글의 내용과 가장 부합, 일치하는 거 찾으래. 이것도 너무 thank you지 않아요, 여러분? 이 지문도 우리 했어요. 심리학자 융이 인간에게는 페르소나와 그림자의 측면 두 개가 있다라고. 와, 들어는 보셨죠, 여러분? 설령 저랑 같이 이 지문을 안 읽어서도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한데. 페르소나란 한 개인이 사회에서 사회에서 요구하는 역할에 적응하면서 얻어진 자아의 한 측면. 제가 지금 강사로서 보이는 측면이 바로 페르소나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저의 그림자, 섀도우를 안 보여준다고. 저는 항상 막 자꾸 저의, 저의 어떤 페르소나, 여러분이 저에게 요구하는 사회적 측면만 보여줄 거 아니야. 그런데 오로지 이것만 추구하면, 이 페르소나만 추구하려면 그림자가 위축돼서 결국 자기 자신으로부터 소외를 당해서 무기력하고 생기가 없어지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너무 이 사회에서 이 원하는 이것만 요구받잖아요. 여러분 연예인 많이 봤잖아. 그죠? 아, 그 사람들이 왜 막 이렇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돈도 많이 벌고 좋은데 근데 이거에 너무 추구하면 그러면 집중하게 되면 무기력하고 생기가 없어지게 된대. 그 이유가 뭐냐? 그림자가 위축돼서 결국 자기 자신으로부터 소외를 당하는 셈. 그러니까 어, 내 안에 내가 있는 거죠. 걔가 그림자인가 봐. 그러면서 한편 그림자는 인간의 원시적인 본능 성향을 의미하는 거래. 그래놓고 이것은 사회에서 부도덕하다 라고 생각하는 충동적인 면이 있어. 그러니까 그림자에는 충동적인 면이 있는데 이 충동적인 면은 사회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거야. 왜 이렇게 막 갑자기 막 저지른다든가, 그죠? 막 아니면 도박을 막 해버린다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이 있긴 하지만 그런데 스스로 하는 거니까 자발성, 굉장히 창조적이니까 창의력, 통찰력, 깊은 정서 등 긍정적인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정적인 면이 다소 없잖아 있지만 지나치게 억압하면 이 좋은 어떤 점들을 사라지게 만들 수 있다. 소개하고 끝났어요. 가봅시다. 자, 사 번. 그림자를 억압하면 페르소나를 추구한다. 내용상 없는 내용이죠. 이걸 억압하면 페르소나를 추구한다. 거짓말이에요. 그림자는 도덕성을 추구할 때 자발성과 창의성이 더 커진다. 자, 뭐라고 고치고 싶어? 음, 그림자는 도덕성이 아니라 비도덕성과 관련이 있는 덕목이니까 일단 나가리고, 그림자가 이쪽이랑 뭔가 관련 있는 건 맞지만 앞에 이미 헛소리를 해버렸어. 그럼 둘 중에 하나 답이죠. 페르소나는 현실적인 속성, 그림자는 근원적인 원시적인 속성을 갖는다. 너 찍을까? 아니면 이 번. 페르소나를 멀리하게 되면 자아가 무기력하게 된다. 바꿔줘. 시작. 여기에 너무 집착하면, 그치? 여기에 집착하면 자아가 무기력해진다 라고 말해줘야겠죠. 정답 몇 번 찍어요? 일 번 찍어야지. 그러니까 아, 나머지가 나가리여서 일 번 찍든가 일 번이 명백해서 너를 찍든가 둘 중 하나. 정답은 일 번. 짧을수록 조심하라 그랬죠? 오히려 긴 지문보다 짧은 지문이 속기가 쉬워. 그러니까 항상 짧은 지문 조심해야 해요. 이십이 번 건너가요. 야, 뭐 이따위 문제 줬어요. 우리 뭐 십 초 문제죠, 여러분. 일 번 읽어요. 시작. 말고. 그치? 물론 너의 기본형은 읽어줘. 시작. 먹다 라고 읽을 거야. 먹다. 다만 용언일 때 리을 기역 받침이 뒤에 기역 어미와 만나면 리을 쌍기역 현상이 발생하죠. 읽어요. 맑게. 그러니까 네가 지금 맑고 잘 읽었네. 사 번 읽어요. 시작. 밟고. 얼마나 열심히 했어. 원래 너는 여덟 리을 비읍. 리을 비읍이 대표면 네가 대표입니다. 읽어요. 시작. 여덟. 다만 네가 발로 밟다 밟다.
밟다 예외입니다. 그래서 네가 밟다 예외가 되고 발로 밟고 발로 밟지가 될 거지. 자, 둘 중에 하나 나가리구나. 몇 번 정답? 이 번이죠. 너무 쉬웠죠. 니은, 히읗, 히읗, 히읗이 기역과 만나서 뭐가 돼야 돼? 끊기다. 자음축약. 디귿과 히읗의 충돌, 마평. 그러니까 너는 히읗과 기역 만나면서 골, 덴, 바, 지가 히읗 표기와 만났잖아. 얘는 디귿과 히읗이 만났죠. 발음이 콜, 텐, 파, 치 되는 뭐지? 자음 축약 현상을 우리한테 두 개 물은 거구나. 정답은 이 번 찍었어요. 이십삼 번 건너가요. 단어의 구조, 단어의 짜임, 단어의 형성, 뭐 묻는 거? 단일어, 파생어, 합성어. 일 번 도시락을 어떻게 쪼개? 도시의 즐거움 이렇게 쪼갤 거지? 음, 얼마나 열심히 했어. 그쵸? 넌 못 쪼개요. 그냥 한 덩어리 뭐구나. 단일어. 선생님은 선생과 님, 님이 접사, 파생어. 날고기, 플라잉하는 고기야? 아니면 먹을 수 없는 먹을 수 없는 생이란 의미죠. 그러니까 생것의 고기 접사죠. 그러니까 네가 아, 파생어구나. 너는 실질과 실질이 만난 합성어. 즉 니들은 다 복합어. 물론 네가 파생어고 네가 파생어고 합성어긴 하지만 형태소가 두 개 이상의 구성인데 너만 일 번만 단일한 구성. 정답은 일 번을 찍어야죠. 이십사 번. 다음 글의 내용과 가장 거리가 먼, 먼 것 고르래. 그냥 읽어볼게요, 여러분. 항생제는 세균에 대한 항균 효과가 있는 물질을 말한다. 음, 항생제의 정의. 항생제가 뭐예요? 세균에 대한 항균 효과. 그치? 세균을, 세균을 저항하는 효과가 있는 물질을 항생제라고 부른대. 그래놓고 예를 준다. 프로폴리스와 같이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항생제를 자연요법제라고 하고, 설파제와 같이 화학적으로 합성된 항생제를 화학요법제. 뭐 한 거? 항생제의 종류. 그치. 네가 자연요법제도 있고 화학요법제도 있고 그래놓고 상술해주겠지. 현대 사용되고 있는 많은 항생제들은 곰팡이가 생성한 물질을 화학적으로 보다 효과 좋게 합성한 것들이어서 넓은 의미에서 이들도 화학요법제라고 추가해서 설명을 해줬어. 그래놓고 다시 다음 단락. 페니실린, 세파로스포린 같은 것은 어, 발음도 안 돼. 우리 몸의 세포에는 없는 세균의 세포벽에 작용해서 세균을 죽인대. 그 밖에 항생제들은 테트라사이클린, 클로로마이신, 아, 의대 안 가길 잘했어요, 여러분. 등과 같이 세균 세포의 단백 합성의 장애를 만들어 항균 효과를 나타낸다거나, 퀴놀론, 리팜핀 등과 같이 세균 세포의 핵산 합성을 저해하거나, 자, 포리믹신 등과 같이 세균 세포막의 투과성의 장애를, 뭔 말인지 이, 잘 익히지도 않고 이해가 안 됐어도 이렇게 항균 효과를 나타내. 이렇게 이렇게 작용해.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어. 유식한 말로 뭐라는 줄 아세요? 음, 어떻게 항균 작용이 가능하니? 항균하는 기제. 그러니까 메커니즘, 작동 원리라는 말도 쓰지. 네가 어떻게 기능하니를 우리가 기제, 너의 원리, 작동 원리 우리가 기제라는 말을 쓰거든. 그리고 뭔가 고르래. 고르 갑시다.
정의 있었어. 그쵸? 분류 있었어. 네가 화학이냐 자연이냐 뭐 분류했잖아. 그다음 기제 있죠. 몰랐다 칩시다. 내성이 뭐야? 내성. 인내 하는 거거든. 버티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약을 많이 먹다 보면 이 병균이 이 약에 버텨. 이걸 우리가 내성이라고 하거든. 근데 그 내성 정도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어. 정답 이 번 찍어야죠. 이십오 번. 주장하는 말이 범하는 논리적 유형이 다른 하나. 와, 조금 어려울 뻔했는데 답이 너무 허무했다. 봐 여러분. 식량을 주면 가정을 해. 그러면 옷을 달라고 할 것이고, 그러니까 먹는 걸 주면 그 다음 옷을 달라고 할 것이고, 옷을 주면 그 다음 집을 달라고 할 것이고, 집을 주면 평생 직장을 보장하라고 할 것이 틀림없어. 그러므로 네가 말한 이 식량, 이 식량을 주지 마! 그러니까 네가 식량 달라 그러면 옷 달라 그럴 거고, 옷 주면 집 달라 그러고, 집 주면 평생 직장. 그러니까 가정해 놓고 확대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니까 이 맨 처음 시작했던 식량 주지 마! 라고 얘기를 했다. 두 번째, 네가 술 한 잔을 마시면 다시 마시게 되고 결국 알코올 중독자가 될 거야. 그러니까 한 잔도 마시지 마. 음, 그러니까 뭔가 가정해서 확대해서 앞에 있는 거 하지 마! 라고 말하고 있어. 비슷한 논조 여러분. 그러니까 이름 몰라도, 논리의 오류의 이름 몰라도 유형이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그럼 세 번째, 아이들에게 부드럽게 말하면, 응? 아이들은 부모를 무서워하지 않게 되고, 부드럽게 말하니까 안 무서워해. 그래서 결국 아이들 망치게 될 겁니다. 뻥을 그냥 이만큼 확대해. 그러니까 부드럽게 말해서 망했어! 그래놓고, 그러니까 엄하게 말해. 부드럽게 말하지 마! 라고 말을 했어. 그러니까 앞에 나온 이야기와 연결관계는 있지. 그러니까 연결관계는 있는데 뭐가 문제냐면 중간에 너무 확대를 해서 문제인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중간에 막 음, 진짜 식량을 줬는데 사람들이 그냥 식량 먹고 갈 수 있잖아. 근데 옷을 달라고 할 것이고, 옷을 주면 그다음 그다음 뭐 집을 달라고 할 것이고, 집을 주면 뭐 평생 직장, 확대해서 문제인 거죠. 근데 사 번. 식이요법을 시작하면 비슷하게 가. 영양 부족에 빠지고. 일단 이상하죠. 식이요법을 했는데 왜 영양 부족이지? 뭐 양보해서 one food 다이어트 뭐 이런 거 했나? 생각해보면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어설픈 식이요법이 알코올 중독이 이렇게 한다. 중간에 너무 비약이 너무 컸지, 그치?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해. 식이요법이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한다 라고 해서, 그래서 야, 식이요법 하지 말아야 돼 라고 처음에 주장을 막고 있어. 너는 음, 논점을 일탈했지. 그러니까 완전 딴소리 한 거고, 얘들의 문제는 확대했지. 중간에 가정에 따를 빼버리면 너무 확대해서 오류가 난 거고, 얘는 아 논점에서 말이 안 되는 헛소리를 해서 나가리가 된 거구나. 정답 몇 번 찍을 거게? 사 번. 그러니까 이름 몰라도 상관없는 거죠. 아, 네가 혼자 말이 안 되는 유형이 뭔가 조금 다른, 그러니까 방법은 같지만 내용에서 헛소리를 한 너를 유형이 다르다라고 본 거구나. 정답은 사 번을 찍었네요.
별건 아니. 군무원 문제, 그 무섭고 어렵고 두렵다는 군무원 문제가 별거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까? 이 정도면 내가 이천이십일 년에 충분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했다면 저 여러분 이번 시간에 한 일은 정말 훌륭한 일이 아닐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에게 부탁, 아, 이런 거 묻는구나. 이런 부분 내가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야겠구나. 학생들이 고질적으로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죠. 가령 우리가 오늘 푼 문제의 경우에도 가장 자연스러운 거, 이런 걸 두 문제나 줬다는 건 그만큼 우리 군무원 문제가 난도가 낮지 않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 모든 공무원 수험의 유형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는 단언컨대 국회직입니다. 그 국회직만큼이나 군무원 문제가 난해해요. 제가 오늘 의도적으로 어렵지 않다! 할 수 있다! 자신감을 드린 이유는 실제로 혜원국어 함께 연습하다 보시면 전혀 이런 문제가 정말 껌이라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우리가 아, 이 정도는 내가 해낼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 훨씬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문제를 잘 풀어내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건 건강을 부탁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은 첫째도 복습, 둘째도 복습, 셋째도 복습, 복습만이 살길이다. 저하고는 또 다음 문풀 수업에서 여러분 다시 배웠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담아봅니다. 여러분 모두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안녕.